무슨 일이죠?
아, 진짜 빨리 만나고 싶어. 왜 이리 만나고 싶노? 빨리 만나고 싶네요. 우리 진짜 앨리스 빨리 만나고 싶어요. 빨리 만나고 싶네. 근데 진짜 울었어? 너 이제 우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울었어? 아, 거짓말 치지 마. 아, 팬들 생각하니까 아! <laughs> 울지 마. 아니, 진짜 울었어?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
왜 울었어? 왜요?
모르겠네요, 저도.
노래 좀 슬프죠?
그냥
후렴이 되게 슬프지 않아요? 나 후렴을 너무 잘 썼다 생각. <laughs> 아니, 장난이고, 난 후렴이 잘 쓴 거보다는 그냥 되게 내 감정이 많이 담긴 것 같아가지고. 아, 너 우니까 확 티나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내가 뭐가 돼? 야! 울지 마. 때론 울고 싶을 때 울어도 좋지만 나 왜 눈물이 안 날까? <laughs> 눈물 짜야 되나? 울어! 나는 한 번에 터지는 성격이라서 그런가? 여러분, 새벽에 너무 이렇게 심각한 분위기 만들어서 죄송해요. 나라도 기뻐야지. 난 항상 행복해. 난 하나도 안 힘들어요.
이제 괜찮아요.
야, 나도 울어야 돼. 야. 여러분, 아, 저는 저 울고 싶은데 눈물이 안 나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댓글로
울지 마라. 아, 이.
이게 뭐라 해야 되냐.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좀 그냥 눈물이 좀 많아요. 유독 눈물 되게 많은 편이라.
그렇죠. 그냥 좋아서 우는 거예요.
솔직히 전 그때가 진짜 가장 힘이 나요.
언제요?
그냥 어딜 가는 팬들이 있든 방송국에 왔을 때 그 응원 소리 들을 때가 난 너무 행복했어. 솔직히 우리도 그러잖아요. 막 응원 소리 듣고 와, 오늘 진짜 막 콘서트 같았다 이러면서 맨날 팬들 목소리 듣고 엄청 그 소리 들으면서 아 너무 뜻깊기도 하고 곁에 있어준다는 게 일단 고마운 것 같아요 저는.
그쵸. 그건 그치. 그쵸. 누구 진짜 그게 <clears throat> 엄청 힘이 돼요. 저희는. 제가 옛날에 프롬 빅톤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냥 뭔가 누군가를 위해서 그렇게 용기 내서 소리쳐주고 응원해준다는 게 솔직히 쉬운 일이 아닌데 나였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앨리스와 저희 빅톤의 사이여서 서로 이렇게 하는 거지, 제가 만약에 진짜 나 뭔가를 안, 그냥 일반 사람이고 막 그랬으면 못했을 것 같아. 그냥 난 정말 항상 볼 때마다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감사하다고 생각하거든.
진짜. 그래서 가끔 이제 팬들 만나잖아요, 형. 팬들이 웃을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 우리를 보고 행복해한다는 것 자체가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
그치. 그게 진짜 신기해. 이유 없이 그냥 서로 보고 웃는다는 게 그게 진짜 되게 묘한 것 같아. 아직도 그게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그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도 있고 저희가 죄송한 것도 있고 다 일이 많죠.
그쵸. 좀 더
네, 그런 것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가끔 못 해드리는 것 같아서
네, 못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어서 조금 죄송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우리 팬분들에게 죄송하고 감사해요.
감사하죠. 항상.
네, 안녕하세요. 빅톤에서 랩을 맡고 있는 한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생각 깊고 그리고 배려심 있고 되게 여린 부분이 있어요. 눈물도 많고.
저는 생각해보면 그렇게 강한 사람은 아니에요. 되게 여리고 감성적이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또 냉철할 땐 누구보다 냉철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 일을 하면서 바뀐 그런 성격들이 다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이 직업을 택한 이후로부터 그런 자아가 또 생긴 것 같아요. 성격이 생긴 것 같아요. 되게 예리하신 게 희망적인 그런 있긴 한데 대부분의 그런 전체적인 건 바이브는 슬퍼요.
이제 모든 게 거친 안개 같겠지. 맑은 하늘 아래 햇살이 땅에 닿는다면 메말랐던 땅에 꽃이 만개할 테니 예쁜 꽃들 위에 핀 무지개는 아름다워. 적어도 내 인생의 결과는 내가 책임져야지. 둘이 아닌 홀로 둘을 키운 엄마를 봐. 날 버린 아버지들까지도 내가 먼저 안부를 전하게. 우리가 편하게 벌써 8년이 지났지만 똑같아. 꿈을 이루기 위해 still I'm on.
아직 뭔가 제대로 이뤄낸 게 없다고 생각을 해서 좀 위태로워진 상황일 수도 있었고, 이러니까 항상 희망을 바랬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놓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희망이란 걸. 이번 팬미팅이랑 저번 팬미팅, 솔직히 말하면 원더랜드 때 팬미팅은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7명이 임했어요. 저희끼리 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빅톤으로서 마지막 스케줄, 마지막 무대가 될 것 같다. 거의 그런 쪽으로 생각하면서 무대를 임했거든요.
환호성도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굉장히 많이 죄송했었어요.
그리고 원더랜드 끝나고 나서부터 1년 6개월간 그게 현실이 되고 있다고 느꼈고, 우리도 그냥 수많은 별 중에 하나로 그냥 빠른 시일 내로 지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구나. 되게 그런 생각에 되게 암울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되게 저희 형들이나 저나 되게 되게 오래 준비한 8년, 9년, 10년 막 이렇게 한 친구들도 멤버들도 있으니까 거의 청춘을 여기에 바쳤는데 이제 사회에 나가면 뭘 해야 될까 이런 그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잖아요. 안 좋은 생각들이. 되게 우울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종교가 있어서 종교를 믿는 사람 신자인데 종교도 부정하게 되고, 그래서 제가 타투를 약간 했던 것 같아요. 타투랑 막 이런 저를 꾸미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바뀌게 된 것도 뭐라도 필요했어요. 취미라던가 좀 기분 전환 될 만한 거? 그런 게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어떻게 찾아보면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 더 뭔가 단단해졌고 저희 사이가 견고해졌고, 되게 요즘엔 모든 게 다 리프레시 돼가지고 새로운 것 같아요. 되게 뭘 해도 즐겁고 멤버들 사이는 원래 좋았고 되게 긍정적으로 멤버들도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하루하루 살아 숨쉬는 것 같습니다. 존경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나이 차이도 3살밖에 차이 안 나고 이런데도 이 리더라는 단어에 부합하는 사람이 저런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제가 느꼈던 것 같아요.
끝이 보이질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하고 정말 형이 많이 응원할게.
않고 허전한
꼭 그 라이트의 가사처럼 어둠마저도 환하게 비출 수 있는
길을 걷는 동안 내가 곁에 있을게. 꽉 막힌 하루 끝에서 널 기다릴게.
파이팅!
너의
감정이 왜 이렇게 주체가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쵸. 네.
밤마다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어쨌든 승우 형이랑 병찬이 덕분에 저희가 다시 무대를 란 걸 할 수 있게 됐고 그런 거라 생각하는데 끝까지 연습생 때부터 지금까지 끝까지 혼자 짊어지려고 하는 게 그 형 단점이에요. 낯선 환경에서 또 새로 시작하는데 또 혼자서 아플까봐.
항상 형이 미안하다 이래요. 항상 다른 사람들의 잘못인데 형이 미안하다. 형이 못나서 그런 거야. 형이 좀 더 잘할게. 이런 말만 하는 형이었어요. 마지막 방송을 제가 스크스에서 생방을 봤거든요. 근데 저는 그날 밤에 신기하게도 꿈을 꿨는데 멤버들이 나왔어요. 멤버들이 나왔는데 승우 형이 없는 거예요. 6명이 다 이렇게 막 되게 즐겁게 얘기하고 있는데 승우 형이 없는 거예요. 그게 너무 선명했어요, 그 꿈이. 제가 뭐 촉이 좋거나 이런 적이 없는데 그 꿈 꾸고 딱 일어나서 그 생방하기 저녁까지 그냥 마음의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무의식적으로 보내줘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겠구나.
꽉 막힌 하루 끝에서 널 기다릴게.
그때야 실감이 돼가지고 그냥 슬펐던 건 그거죠. 아, 이제 내가 제일 정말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떠나가는구나. 그것도 오랜 시간 떠나가는구나.
발걸음에 맞춰
그 생각이 슬펐던 것 같아요.
그 언젠가
제가 원래 되게 낙천적이거든요, 성격이. 진짜 걱정 사서 안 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되게 강해졌는데 힘든 시간을 겪고 나서 되게 강해졌는데 되게 약해져 있어요.
맞이할 거야.
그게 감정 기복이라고 표현하자면은
같은 아픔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요. 이제 나아질 거라고 믿어요. 나아져야만 하고요. 나아질 거고요.
유난히도 추웠던 겨울이 지나고 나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